아산 포레스트라고.
거기 김태리면 나는 팽태리.
아,
근데 팽태리가
제가 자연을
팽태리.
귀에 더 들어오긴 하네요.
좋아하니까.
예.
그래요.
자연을 좋아하고 이제는 은퇴하신 분들이 여기 거리가 가까우니까 여기서 예쁘게 집을 짓고 사셔도 되고 전원주택에서 그리고 또 소일거리로 딸기 농장이라든가 뭘 하면 좋잖아요.
어. 어. 아. 어. 아, 어.
또 아무것도 안 하면 또 심심하니까.
예, 시스템이 또 잘 돼 있다는 얘기가 있더라. 귀농 그 하기 위한.
여기 지금 집주인도요.
응.
나이가 25세 아주 어린
예?
진짜요?
청년이에요. 네.
25이요?
예.
완전 애기인데?
<laughs> 진짜.
진짜 젊다. 깜짝 놀랐어.
키만 컸지 뭐 얼굴은 완전 더 애긴데.
25에 이렇게 딸기 농사를 짓게 된 거예요?
학교도 농수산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농업으로 바로.
어.
그러면은 농민 후계자인 거예요?
후계농업 경영인이라고 해가지고 지원 사업 받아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 기특한. 농사를 공부하고 나온 사람이 아니고 그냥 귀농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훈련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농업 교육을 100시간 이상 받으면 귀농하고 싶은 분들에게 하우스를 짓거나 아니면 주택
아, 100시간.
어.
그런 걸 짓는데 좀 지원을 해줍니다.
진짜 젊은 사람들 솔깃하겠는데? 예. 여기가
아, 나도 우리 최양락 씨가 이제는 서울 생활 청산하고 여기 동네 와서 딸기 농사 졌으면 좋겠는데.
예. 예. 저 왜 자꾸 보내려고 그러세요, 오빠를.
아니, 이제 여기 굉장히 좋으니까 여기가 아산이 공기도 좋고 막 물도 좋고 다 좋잖아요.
<laughs> 예.
원래 이거 땅에 이렇게 해서 키우는 거 아니에요?
응.
그렇죠, 옛날에는 맞아요.
요즘 이게 업그레이드 됐나요?
예, 그쵸. 요즘은 다 이렇게 고설 재배로 많이 하는데
어.
예, 예.
더 깨끗하고 더 작업하기도 쉽고.
어.
위생적이고.
그러니까 작업하기 쉽겠어.
근데 허리가 안 아프겠어.
맞아.
응. 아.
야, 이렇게 커 세상에.
야, 진짜 크다.
씨알이 크죠?
딸기. 그냥 먹어도 돼요?
예, 그냥 먹어도 됩니다.
근데 우리 저기 선생님 이게 뒤집어진 거.
너무 맛있다. 음. 음. 한 입에도 안 들어가.
기가 막히다.
너무너무 신선하고 향이, 딸기 향이 기가 막히다.
응. 어, 맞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